어떨 때 보면 그 시가표준액은 뭐 삼억인데 국세청 기준시가는 뭐 오억인 경우도 있고 그래요. 그런 경우에는 내가 시가표준액을 그, 그 금액으로 증여 신고했다가 나중에 이제 폭탄 맞는 경우가 가끔 생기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정확하게 좀 보셔야 되고, 무조건 국세청에 신고하는 국세는 기준시가로 계산하는 거지 이 시가표준액이 이 금액이라고 해서 이걸 들이밀어서 되는 건 아닙니다. 그래서 확실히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서 이 영상을 준비했고요. 이제 시가표준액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위택스에서 보시면 되고, 기준시가 계산하는 건 국세청 홈택스에 들어가시면 기준시가 계산하는 방법이 그 설명되어 있고, 또 숫자를 넣으면 기준시가가 나오게 그 프로그램을 만들어 놨거든요. 이제 여기에서 보시면 양도할 때 쓰는 기준시가이냐 아니면 증여할 때 쓰는 기준시가이냐에 따라서 계산 방법이 약간 틀립니다. 그래서 본인에게 맞는 용도를 선정하시고 기준시가를 계산하시면 금액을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요약은 어, 시가표준액과 기준시가는 다르다. 시가표준액은 지자체, 기준시가는 국세청에서 쓴다. 이 부분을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고, 그리고 괜한 실수로 시가표준액이 똑같은 건 줄 알고 그걸로